오, good shot. 오, 오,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현재 시각은 몇 시지? 세 시입니다. 세 시! 오늘 촉이 몹시 좋아요. 자, 일단 배에 탑승을 했고요. 한 대는 전동릴 세팅을 해서 거치 세팅을 할 거고요. 한 대는 액션 주는 용으로 가벼운 수심 체크릴을 사용할 거예요. 아무래도 물론 저도 고가 비싼 거 있습니다. 뭐 금콩 시티도 있고 금콩도 있어요. 나 비싼 거 쓴다 해서 뭐 금콩 시티처럼 무거운 수심 체크릴을 쓰시면 겐지는 날 수 있으나 이 한치 낚시가 하루 종일 액션을 주고 이제 어, 팔 운동을 하는 낚시라서 무거운 수심 체크릴을 쓰실수록 피로도가 가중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거치에는 한치 제로텐 액션에 맞는 음, 제로텐 한치대를 쓸 거고요. 이 제로텐 한치대 중에서도 굉장히 극연질대를 거치로 쓸 겁니다. 그 다음에 액션용은 너무 극연질대를 쓰면 어, 초리에서, 초리에서 액션을 먹어버려요. 액션을 상쇄시켜서 액션이 그만큼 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더 열심히 흔들어줘야 본인이 원하는 액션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극연질대를 쓰니까 액션 넣기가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거치한 완전 극연질대 로드보다는 조금 경질인 로드로 요렇게 제가 액션을 주는 만큼 액션이 원활하게 나올 수 있게 약간의 힘이 있는 요런 로드로 오늘 한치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촉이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출항하겠습니다. 안녕! 인사하세요. 어디로 간다. 안녕. 안녕. 출항해서 이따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드디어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해가 아직 지기 전이거든요. 어저께 이쪽에서 한치가 좀 나왔다고 해서 자리 싸움이 심할 것 같아서 <laughs> 엄청나게 빨리 달려왔습니다. 촉이 올 때 촉을 딱 다 잡아 놓겠습니다. 케이블 타이. 직수심 팔십, 팔십삼 미터. 자, 지금 현재 수온 이십 점 팔 도입니다. 어마어마하죠. 혹시 모르니까 저는 아침 포인트 도착하자마자 매일매일 이 어탐기의 수심과 제 수심 체크릴을 다시 체크합니다. 수심부터 체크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바닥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정확하게 바닥이고요. 팔십삼 점 오 미터가 나오고 우리 어탐기의 배의 수심은 팔십삼 점, 딱 팔십삼 미터가 나오네요. 팔십이, 삼 미터가 찍히는데 요 정도의 차이는 지금 채비를 내릴 때 채비가 살짝 휘어, 사선으로 휘어져서 내려갔기 때문에 어, 거의 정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십 미터권에 한번 넣어보세요 하셨을 때 어탐기를 한번 보면, 자, 약간 십 미터권이죠. 십 미터권에 뭔가 특별한 요런 게 보이잖아요. 요런 게 선장님이 리딩하신 어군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리딩 하실 때마다 빠르게 어탐기를 봐서 선장님이 어군, 어군이다 싶은, 한치 어군이다 싶은 걸 불러주실 때 빠르게 빠르게 어탐기를 확인하셔가지고 어, 어군을 배우는 거예요. 배워서 선장님 리딩 없으실 때 스스로 아, 요런 층에도 어군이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내려볼까? 이런 식으로 약간 참고를 하-, 해서 어탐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나는 똑똑하기 때문에 어탐기를 백 퍼센트 다 이해했다. 그래서 리딩에 따르지 않고 나 혼자만의 세계를 가지겠다 하시면 전체 조과도 떨어질 뿐만 아니라 어, 개인 조항도 떨어집니다. 한치 낚시는 몇 번이나 말씀드렸다시피 이 배 전체가 협동이 되고 같은 수심층에서 액션을 운용하고 같은 수심층에서 집어를 시키고 그리고 한치가 점점 수면으로 부상을 해서 피딩이 걸리면 아주 최적의 시나리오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따문따문 할 때는 어느 정도 수심층을 나눠서 뭐 공략할 수도 있지만 한치 어군이 일정한 수심층에서 일정하게 꾸준하게 찍혀줄 때, 이럴 때는 선장님이 대부분, 음, 그 수심을 리딩을 계속 하시거든요. 웬만하면 선장님 리딩에 따라서 다 같이 배 전체적으로 수심을 맞춰서 액션 운용을 하시는 게 전체 조과에도 좋고 개인 조과도 좋습니다. 오늘의 저녁입니다, 여러분들. 계란 후라이, 전, 깻잎, 볶음김치, 생선가스에 이렇게 국. 잘 먹겠습니다. 밥 먹고 오늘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전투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오, good shot. 오, 오, 아름답습니다.
Good shot. 첫 수에, 첫 수에 물벼락 지대로 맞고 시작하네요, 여러분들. 이 물이 아니고 이 한치 침이지, 침. 아밀라제.
이기면 좋습니다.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액션을 세게 해주셔야 됩니다. 세게 해주는 것보다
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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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게.
완전 아예 한치.
작든 크든 한치는 한치입니다, 여러분들.
자, 선수도 있죠. 이십오 미터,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우와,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됩니다.
십 미터요.
예, 십 미터에서도 들어왔습니다.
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십 미터.
이 소리 봐.
자, 물심하고 어구청하고 맞기 십오, 이십.
쌍거리? 쌍거리?
시, 이동에서도 쭉쭉 쌍거리, 오, 사연하게 유리고 유리씨. 십, 십오 건에서 지금 폴링 바이트 들어오고, 무조건 들어옵니다. 십 미터, 십오 도전에.
어, 이게 지금 바다 풍경인데 여러분들 물보다 멸치가 더 많은 수준으로
자, 전지에서 한 오십 미터 정도 들어옵니다.
멸치가 진짜 어마어마해요. 근데 지금 우와, 상층 쪽에 있는 한치의 어군들이 이 멸치 베이트 피시를 쫓아다니는 게 눈에 보여요. 멸치 어군 아래에서 사냥을 하는 게 보이는데 베이트가 너무 많아서 그런지 루어에 반응이 없습니다. 아마 이 맛있는 멸치가 많으니까 지들로서는 이걸 먹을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Good, good size.
하게 들어옵니다.
시작 해라 지금 전부 다 다시 말씀.
우와, 짜잔. 잘 먹겠습니다. 이 배에서 술을 못 마시니까 기분 내기용인가 봐요.
제로 제로.
음.
그래서 단속도 안 당하는 거예요.
그냥 맛만 맥주 마시는 음료수 같은 거네요.
예, 예. 사이즈 좋은데, 오. 요 올라오는 거 다 사이즈 좋아요, 지금. 오, 사.
갑자기 여러분들 비가 막 내리고 있습니다. 네, 비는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오늘 아침 기온이 엄청 뜨거웠거든요. 이래서 바다는 여러분 옷을 꼭 준비하셔야 됩니다. 언제 어떻게 상황이 변할지 몰라요. 엄청나게 춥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가 허락해주신 딱 그만큼인가 봐요. 이 만세기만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네요, 여러분들. 이 만세기 씨들이 보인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이제 수온이 오르고 있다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지금 오월달, 오월 중순인데 유월달로 가면 갈수록 수온도 오르고 마리수도 오르고 활성도도 좋아지면서 곧 세 자릿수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서 저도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오늘의 조황을 공개합니다. 초반에 막 타주다가 너무 바빠가지고 와, 이건 피딩 걸리겠다 싶어서 원래는 제가 지퍼백에 이렇게 소포장을 하는데 지퍼백에 포장을 하다 말고 막 담기 시작했거든요. 오늘 사이즈도 중구난방인데 뭐 대체적으로 사이즈는 좋았고요.
짠. 이 상여자의 느낌이 빡 오십니까? 다음번에는 뽀송뽀송하게 예쁘게 화장하고 머리 예쁘게 정리해가지고 다시 <laughs> 뽀송뽀송한 낚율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일단 보여드리자면, 어, 사, 아직 손님분들 없으실 때 빨리 보여드릴게요. 한치 낚시는 아시다시피 액션, 그 다음에 에기의 컬러, 어, 에기의 운용, 뭐 그날의 패턴을 찾는다. 이것, 이것보다 조금 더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수심입니다. 수심을 못 맞추시면은 고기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어탐기가 제가 몇 번 타봤는데 완전 편해요, 여러분들. 개인 어탐기가 빠밤빠밤 다 달려 있어요. 각자석 다 달려 있고요. 여기서 제가 한 번도 유튜브에선 광고한 적은 없는데 오늘 제 최애 선사의 앞광고를 하자면 최신식 구칠칠 톤이고요. 일단 한 자리 자리가 굉장히 낚시하는 자리가 굉장히 넓고요. 뭐 구칠칠 톤이다 보니까 선실 위아래로 다 갖춰져 있고, 제일 중요한 거 여성분들 여성 전용 화장실이 빠밤 따로 있습니다. 여성 전용 화장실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남자분들을 위한 남성분들 전용 화장실은 뒤에 있고요. 아시는 분들은 요새 이제 대부분 아세요. 최애 코너 스낵바. 편의점을 방불케 하는 스낵바가 빡 갖춰져 있고요. 저도 뭐 요새 열심히 먹고 있어요. 그 다음에 각종 컵라면, 컵라면 종류별로 이렇게 다 있고, 어, 요런 특이한 간식 같은 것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짠! 각종 차류, 믹스커피맛 차류, 온수기, 전자레인지에 원두커피 머신. 선장님이 이거 비싼 거 주셨다고 어찌나 자랑을 하시는지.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비프, 뭐 물티슈, 손세정제, 가글, 먼바다 아시, 다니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입이 엄청 텁텁한 거. 이렇게 칫솔, 치약, 뭐 레모네이드에 쌍화차에 뭐 무슨 이런 이 희한한 티, 뭐 옥수수 수염차에 뭐 난리 났지만 저는, 저는 좀 서구적인 여자라서 커피 한 잔 하도록 할게요.
아, 뭐 아무데나.
와, 이 배에서 먹는 원, 배에서, 배에서 직접 내려 먹는 원두란 향기가 사실 근데 저 커피 안 좋아해요, 여러분들. <laughs> 약간 앞광고용, 앞광고를 하, 하기 위해 먹는달까? 제가 몇 년 동안 좋아했던 선사인데 물론 개개인의 취향이 있겠지만 혹시나 이 삼천포 쪽에 단골 선사가 없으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